네, 여러분, 우리가 드디어 11차로 넘어왔습니다. 오늘 함께할 내용은 주제 19, 원의 간섭과 공민왕의 개혁정치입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몽골의 침입까지 배웠어요. 몽골의 침입을 완벽하게 물리치지 못하고 찝찝하게 끝냈는데요. 이 몽골의 세력이 성장해서 정말 큰 나라인 원나라를 만들게 됩니다. 우리가 그 원나라한테 완전히 잡아먹힌 것은 아니지만 원나라는 고려를 많이 간섭하게 돼요. 고려한테 이래라 저래라 많은 간섭을 하게 되는데요. 그 간섭이 무엇인지 한번 배우도록 할게요. 먼저 고려의 왕은 원나라의 공주와 결혼을 해야 했어요. 고려의 왕이 원나라의 공주와 결혼하게 되면서 무조건 왕은 원나라의 공주와 결혼해야 됐고요. 자, 두 번째는 몽골족의 풍습을 우리가 따라해야 했어요. 그러니까 몽골족에는 변발이라는 머리를 했는데요. 여기 다 밀고 여기만 딴 머리 있죠? 변발이라는 머리를 했는데 이런 것들까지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고려의 왕 이름 앞에 충, 모모, 왕이라고 붙였어요. 우리가 그전에는 고려의 왕 이름 보면 태조, 광종, 성종 막 이랬잖아요. 그런데 충땡땡 왕이라고 했어요. 이게 뭐냐면요. 앞에 충 의미가 충성하다라는 의미예요. 즉 원나라에 충성하는 왕이라는 의미를 가진 거죠. 이렇게 하면서 우리의 자존심을 굉장히 눌러버렸습니다. 자존심뿐만이 아니에요. 이 원나라는요, 이 일본을 정벌하러 간다는 목적으로 우리나라에 정동행성이라는 기구를 만듭니다. 그래서 정동행성이라는 기구를 만들어서 일본에 정벌하기 위해서 필요한 물자나 사람들을 우리나라에서 막 가지고 갔어요. 그런데 일본 정벌이 실패로 끝나고 나서도 이 정동행성을 통해서 계속해서 고려의 백성들을 간섭하고 괴롭혔습니다. 자, 이거에 그치지 않고 원나라는 일부 영토는 내가 직접 다스려볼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고려의 대표적인 땅들을 감시하는 기구를 세우게 되는데요. 뭐를 설치하냐면 철령 이북 쪽에는 쌍성 총관부를 세워서 감시해야 하고, 그러니까 직접 영토를 다스리기 위해서 이런 부서를 설치했던 거예요. 그리고 황해도 이북에는 동령부, 자, 그리고 제주도에는 탐라총관부라고 거기 적혀있죠. 탐라총관부를 설치해서 직접 고려의 땅을 다스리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설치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동령부나 탐라총관부는 금방 없애고 되돌려주지만 이 쌍성총관부는 계속 남아있으면서 우리의 고려 정치를 간섭하고 일부 영토를 직접 다스리기 위해서 이들이 이거를 계속 남겨놨다라는 거. 그런데 이거를 없애기 위해서 등장했던 왕이 있다는 것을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그리고 거기다가 고려에게 우리는 공녀나 공물을 바쳐야 했어요. 그런데 공이라는 의미는 바칠 공이에요. 여는 여자거든요. 그러니까 고려의 여자를 직접 몽골, 원에다가 바치는 그런 공녀라는 제도도 있었습니다. 그냥 생판 모르는 평범한 여성들이 이렇게 원나라의 공녀로 갔다라고 하는 게 정말 나쁘죠. 그래서 이렇게 원나라의 간섭을 고려가 받았다라는 것을 알아두면 됩니다. 굉장히 나라의 분위기가 안 좋았을 것 같지만, 그래서 다 모든 사람들이 슬퍼했을 것 같지만 아니에요. 이런 시대 속에서 오히려 더 떵떵거리면서 등장한 세력들이 있습니다. 바로 권문세족이에요. 고려 전기의 지배층이 문벌귀족이고 무신정변으로 무신들이 지배층이 되었다면 몽골이 원나라가 되고 원나라가 고려를 간섭했을 시기에는 권문세족이 대표적인 지배 세력이 됩니다. 이 권문세족은요, 원나라의 힘에 기대어서, 그러니까 원나라한테 잘 보여서 어떤 성장한 그런 지배 세력으로 성장한 가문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힘들고 누구는 공녀로 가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누구는 원나라의 힘에 기대어서 좀 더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 권문세족은요, 고려의 많은 관직을 독점했고요. 정말 땅도 무자비하게 많이 가져가요. 그래서 거의 이 권문세족들이 운영했던 땅을 농장이라고 했는데요. 이들의 땅이 얼마나 많았으면 이들의 땅을 이렇게 여기 내 땅이야 라고 가르는 기준이 산이에요. 산. 그러니까 산과 산을 경계로 이게 다 권문세족의 땅일 만큼 굉장히 많은 세력과 사람들을 막 가지고 갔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권문세족들은 일반적이고 평범한 평민들을 노비로 만들어서 자기들의 세력으로 막 이렇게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는 것 같아요. 이 정말 영원할 것 같았던 원나라도 슬슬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중국에서 명나라가 등장했기 때문이에요. 자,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우리 고려에서 공민왕이 등장하게 됩니다. 공민왕은 딱 이 상황을 보니까 원나라의 세력이 흔들리는 게 보이는 거예요. 원나라의 세력이 흔들리는 게 보이니까 다시 한번 이런 개혁을 통해서 원나라를 몰아내고 권문세족의 힘을 약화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했던 공민왕의 정책을 볼게요. 공민왕은요, 먼저 변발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변발을 금지시켜요. 변발을 금지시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쌍성총관부가 계속 남아있었죠. 이 쌍성총관부를 공격합니다. 자, 이 쌍성총관부를 공격해서 원래 우리의 영토를 회복하게 돼요. 너무 좋은 소식이죠. 자, 그리고 정동행성이 너무 이것저것에 간섭하니까 정동행성의 힘을 약화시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바로 이 4번이에요. 이 공민왕은 신돈이라는 사람을 관리로 등용해서 어떤 정책을 시행하냐면, 자, 전민변정도감을 설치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했던 일이 너무 중요한데요. 이 전은 밭전이에요. 밭. 민은 백성이에요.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억울하게 권문세족에 의해서 빼앗긴 밭, 땅과 억울하게 노비가 된 사람들을 조사해서 원래대로 되돌려주는 정책을 실시했어요. 뭔가 노비안고법이랑 좀 비슷하죠? 그런데 이 전민변정도감의 특징은 억울하게 노비된 사람과 억울하게 권문세족한테 빼앗긴 땅을 원래 주인에게 다시 돌려주는 것을 실시합니다. 누구의 세력을 약화시키려는 목적이에요? 바로 권문세족의 힘을 약화시키려는 목적이었죠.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공민왕은 이런 정책을 했고 전민변정도감을 통해서 권문세족에게 빼앗긴 땅, 억울하게 노비가 된 평민들을 다시 평민으로 되돌려줬다라는 것. 근데 그것을 함께한 게 신돈이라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44쪽과 45쪽의 퀴즈를 풀고 내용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44쪽 원에 강제로 보내진 여성을 뭐라고 한다고 했죠? 바로 공녀라고 한다고 했죠. 자, 고려에 원나라가 간섭했을 때 대표적인 지배 세력은 바로 권문세족입니다. 45쪽 넘어가서요. 어떤 왕이 쌍성총관부를 공격해서 우리의 영토를 회복했죠? 바로 공민왕이었죠. 자, 그리고 그 이번에 네모칸에 들어갈 말은 뭘까요? 바로 전민변정도감입니다. 전민변정도감을 설치해서 권문세족이 백성들에게 강제로 빼앗은 땅을 주인에게 돌려주고 억울하게 노비가 된 사람을 양인으로 해방시켜 주었다. 평범한 사람으로 다시 돌려주었다. 이것이 전민변정도감의 목적이겠죠. 여기까지 너무나 잘했고요. 우리 여기까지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워크북으로 돌아가서 정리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